공소장엔 문재인 대통령의 친구죠. 송철호 울산시장이 경쟁자를 낙선시키려고.
울산경찰의 수사 상황은 모두 스물한 번 청와대에 보고됐다고 합니다.
동아일보는 송 시장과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등 열세 명이 연루된 공소장을
자유한국당 심재철 원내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의 몸통으로 탄핵을 추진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전략기획자문위원장 최재성입니다. 이들의 발상에 분노를 넘어 공포스러움까지.
국정농단 세력은 다시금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선거 사범으로 취급했습니다.
좌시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엄중히 판단하실 거로. 저는 극단의 선택까지도
극단의 선택, 이거 비례 민주당까지 고려를 하고 계신 거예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판단해야 된다.
이거는 조직적인 영역.
크게 다르지 않다고 분석합니다.
작은 것을 비우는 큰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최후의 수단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참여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더불어시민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참여한 유일한 비례연합정당이자
조원진과의 대결이 아니고 미래통합당과 최재성의 대결이다. 국가 대개조를 위해서 집권당의 능력 있고 어, 또 영향력 있는.